자, 이번 시간에는 싱크대를 어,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주방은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죠. 에, 그, 어, 그 음식이나 이런 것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그 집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어, 싱크대도 어, 여기다 설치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어, 기본적으로 싱크대를 만드는 루, 그 툴이 이 안에 치프 안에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캐비넷 툴이라고 있는데 누르시면 아래 거 하부장, 상단장, 그 다음에 키 큰 장, 그 다음에 soffit이라고 있는데 어, 베이스 캐비넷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면에서 그리는 거는 뭐 직관적이고 좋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볼 때는 조금 뭐 무슨 모양이지 뭐 이렇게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카메라로 제가 쓰리디 조감도에서 그리는 방법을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이렇게 빈 공간이 놓여 있는 거죠. 예, 빈 공간에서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싱크대 하부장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는 일자로만 들어갈 거예요. 일자, 일자로만. 그래서 하나 놓으시고, 어, 또 하나를 놓으시고요. 어, 기본 폭은 이제 육백 정도가 될 건데요. 육백이 육백인데 여기는 아이고, 음. 이게 이제 조감도에서 그리다 보면 이런 게 좀 에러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저 안에 싱크를 하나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크게 좀 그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려졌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음, 그 하부장을 하나, 하나, 하나까지만 더 넣을게. 예, 저 놓을 거고요. 더 못 놓는 이유는 여기 옆에 제가 이제 식탁을 하나 놓을 거예요. 식탁을 놓을 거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그 장소가 좀 소라 보여요. 네, 제가 여기까지 놓고요. 예, 여기까지, 예, 조금 줄여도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얘는 이쪽하고 좀 붙여주고요. 이렇게 하면 이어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라이브러리에서 어, 식탁을 하나 갖다 놓을 거예요. 음, 저 식탁을 하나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놔볼까 합니다. 네. 어, 조금 좀 돌렸으면 좋겠는데, 예, 예, 이렇게 놓으면 좀 공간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이, 이 조감도에서 하게 되면 이 회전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 예.
여기서 제가 평면도에서 돌려보겠습니다. 여기 평면도에서는 금방 돌아가는데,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딱 그릴 수가 있죠. 평면도는 평면도대로의 장점이 있고, 어, 조감도는 조감도대로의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위치 조정을 딱 하고 나면 실제적으로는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창 위치나 창 높이나 이런 것도 조정할 수 있어요. 그냥 끄집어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 이 바깥이 높이는 요게 좀 낫겠다. 아니면은 아니 더 좀 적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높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크기를 좀 줄여볼까? 뭐 이렇게 해서, 음, 여러 가지 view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완벽하게 딱 말, 일치해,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예, 가늠을 해볼 수 있다는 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지금 싱크대를 지금 맞춰보고 있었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자, 하부장은 놨었죠. 상부장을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 싱크대에서 상부장을 이제 갖다 놓습니다. 갖다 놓는데, 어, 일단 처음 위치가 좀, 좀 낮아요. 그죠? 조금 올려주시고, 네, 이쪽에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다가 이제 하나 더, 더 놔주세요. 네. 더 놓고, 좀 놓으면 되죠. 네. 요거까지만, 세 개까지만 놓겠다. 내 앞에 유리창이 마음에는 안 들지만 일단은 제가 설치를 하겠습니다. 네, 됐고요. 여기 있는 거는 좀 올라가 줘야 되겠죠. 얘도 조금 길이, 길이가 좀 높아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얘도 조금 높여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을 하면 되고, 근데 앞에 이게 유리창이 있어서 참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어, 저는 앞쪽에, 어, front and 여기 박스, 어, 그래서 이거 들어올 때마다 헷갈리는데요. 어, 도어 스타일을 디폴트로 되어 있는데 슬랩 도어라고 바꿔줄게요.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면, 어, 얘가 이제 슬랩 도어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디폴트, 어, set as default라고 해서 눌러주시면, 어, 디폴트가 이제 설정이 되면서 나머지 것들도 다 이제 한꺼번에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사실은 여기는 이제 후드나 이런 걸 설치를 안 했어요. 예, 후드도 찾아서 넣으시고 하, 하게 되면, 어, 여기가 이제 여기에는 후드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실제로 다 만들어진 걸 한번 보게 되면, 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기에 이제 인덕션이 들어갔어요. 인덕션 들어가고 싱크대 들어가고 어, 개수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위에 상부장 두 개 넣었고요. 여기서 이제 석션에서 뽑-, 뽑아내야 되고, 어, 옆에도 사실 냉장고가 두 개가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실제적으로 이렇게 구성을 하시, 실제로 놔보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어, 우리 냉장고가 몇, 얼마였더라 해서 크기에 맞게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아, 여기가 너무 적지 않나, 그러면 이쪽을 어떻게 조정해 볼까, 이런 조정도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보시면은 어, 건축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싱크대 설치하는 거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전등하고 전기 어, 부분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